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람이 다육입니다. 백일홍 나무가 지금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방 우미 트는 봄이 오겠죠. 남천나무가 지금 겨울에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 밖에서 노지 활동하고 있는 용월입니다. 뭉크이고요. 그동안 이제 다육이 겨울 동안 별다른 소식 없어서 조금 쉬었다가 오늘은 자리 바꿈도 한번 해보고 창들을 이제 국민이 있던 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한번 또 영상 담아 봅니다. 물들이 제법 들어왔죠. 그 세월이 가면서 작년보다 올해는 훨씬 더 숫자도 많아지면서 물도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름 동안 덥다 뭐 화상 입었다 한 여름도 엊그제 같은데 또 이제 겨울, 올겨울은 유난히도 이제 날씨가 기후 요건이 한 이틀 정도 지나면 좀 푸근해지기도 한다 하는데 그동안 너무 추워가지고 영상 온도가 별로 이제 없이 거의 기온 영하로 내려갔다가 지금 모레 정도 되면은 또 조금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요번 겨울에는 제가 쉼없이 이제 다른 분들 영상도 보면서 물관수 해주면서 이렇게 지냈습니다. 계속 그 한두 정도, 한두 번 정도 이렇게 한파를 맞아서 다육이들이 많이 이제 그 냉해를 입고 지금 정리를 오늘도 많이 했습니다. 빈 화분이 수북하기도 한데 숫자는 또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꽃대들 정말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 미리 잘라주면 꽃대 폭탄이 온다고 해서 지금 <laughs> 참 손을 <laughs> 잘라주고 싶어도 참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있는 국민이들입니다. 잎장 끝이 얼어서 약간 이제 뭐 조금 이렇게 앙상해진 그런 아이들도, 이 아이는 잎꽂이로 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변화가 없어서 그동안 좀 보고 있다가 오늘은 이제 그 냉해 입은 것도 정리도 하면서 자리 바꿈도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한번 돌아봅니다. 취미생활이라는 것이 조금만 더 가하면 힘든 일이 되고 해서 지금 조금 제가 쉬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창들은 정말 색감이 해가 거듭할수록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영상보다는 올 겨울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색감은 좀 더 들어왔습니다. 늘 이렇게 너무 과하게 했다가 나중에 본전 생각날까봐 대충 오래 <laughs> 지냈는데, 제가 올해 겨울에 이제 겨울도 그렇고 어, 살균 살충을 거의 안 한 상태로 이렇게 지냈고, 그 다음에 뭐 깍지라든지 그런 거는 어, 또 해충이 물론 이제 겁나기는 하지만은 우리 건강에는 약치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봐 뭐 아무 그런 거 없이 이제 살균 살충 안 한 채로 이렇게 지냈는데 올해 말짱합니다. 정말 이 번식이 잘 되는 그런 다육이 종류가 창들인 것 같습니다. 창이 키우기도 물론 그 겨울이, 겨울에 조금 이제 냉해는 강한데 여름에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음, 말간이나 이런 애들은 보니까 너무 자구들이 많이 따글따글 붙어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하우스를 다시 어, 한번 이제 다육이 새집 짓기에 도전해 보려고 지금 장소를 이래저래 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확실하게 조금 지금은 힘들들 때 어, 이렇게 예쁜 다육이 보려고 하면은 조금 더 힘이 덜 들 때 이렇게 하우스 만들어 놓으면은 조금 더 이제 시간이 가면서 <laughs> 편안하게 다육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싶어 가지고 초창기 이제 그런 마음이 없어져서 그래도 올해 하우스 들어온 지가 지금 두 번째 여름, 아, 여름 지나고 겨울도 이제 두 번째 겨울인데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서 또 이뻐지기도 하고 그런 이제 다육이 생활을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만들어 볼까 싶어 가지고 늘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이제 옮겨서 하우스를 다시 만들어서 단독으로 이제 그 다육이만 키워볼까 이런 생각으로 지금 돌아봅니다. 정말 그 색감 이쁩니다. 우리 사람들의 취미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기도 하지만 이 다육이는 운동하고 달라서 조금 때로는 아 이거 뭐 조금 만지고 할 때는 조금 노동도 있어야 되고 노력도 손질도 많이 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랬는데 그래도 정말 이쁩니다. 오늘 약간 이제 어둠이 살짝 왔는데 자리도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정말 어, 색깔이 뿜뿜 이쁜 색깔 내줍니다. 변화무쌍한 겨울에, 우리 앙상한 겨울에 이쁜 색 볼 수 있는 그 식물은 다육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차츰차츰 이제 어떤 날은 귀찮아서 안 오기도 하고 어떤 날은 또 이렇게 와서 보고 또 즐기기도 한데 이웃들이 전부 아 재밌게 다육생활 하고 있네 하면서 좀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창을 안쪽으로 이렇게 들이고 보니까 정말 색감이 이쁩니다. 금방 이번 주가 너무 또 이렇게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지난 또 그 우리나라가 사만사온 그런 이제 그 말은 싹 없어질 것 같습니다. 추우면은 일주일 내내 춥다가 또 조금 한 이틀 정도 따뜻했다가 다시 추위가 오고 옛날에 그런 이제 기후 요건하고는 너무 달라져서 어느 날 갑자기 어떤 때는 아 다육이 이거 못 키우겠다 이러다가 오늘 또 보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꽃대들 정말 많이 올라왔죠. 번식을 뭐 꽃대로 하시는 분이 있는가 모르지만 저는 이제 시기를 보고 있습니다. 빨리 잘라 버리고 싶기는 한데 또 너무 빨리 자르고 나면은 폭탄을 맞는다는 말이 있어 가지고 꽃도 한번 볼까 이런 생각도 있고 지금 그렇습니다. 약간 이제 그 약간 어두워지면서 이 색감이 더 이렇게 좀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창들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제 대충 옮기는 나 힘이 들어서 꼼꼼하게 하나씩 체크는 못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또 오늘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언제 내 다육이는 물드나 했더니 올해는 조금 만족스럽습니다. 완전한 이제 그 봄 기운이 올 때쯤 되면은 확실한 색감 내줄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자리 바꿈도 하면서 창이 완전히 그 초록이들이 올해는 막 조금씩 물을 들여줘서 울긋불긋 이쁩니다. 지붕 위에 이제 그 아주 노지 월동도 될 수 있는 그런 애들도 지금 올려놓은 상태고, 지금 하우스를 하나 만들어서 진열을 하면은 더욱더 이제 예쁜 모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금 힘들들이고 지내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내년에는 이제 방제라도 한번 해주고 그렇게 보내볼까 싶기도 하고, 지금 제가 이 다육이 정리해 놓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깔끔하죠. 이쁘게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창 쪽으로 국민이들을 조금 옮겨서 조금 걱정은 되지만 이번 한 이틀 정도 춥고 나면은 다음 주 되면은 이 기온이 또 올라간다고 하니 모레쯤 이렇게 한, 아, 삼, 사일 지나고 물관수를 쫙 해줄 생각입니다. 역시 밖에는 아직까지 휑합니다. 추운 겨울은 봄을 기다리는 이제 우리 농장 모습들 보면서 오늘도 다육이 정리도 하면서 다육이 키우기 정말 재미있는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